일본 여행을 할 때 뭐 그냥 호텔보다도 찾아보면 저녁으로 무제한 뷔페를 먹을 수 있는 그런 가성비가 끝판왕인 무한리필 온천 호텔들이 은근히 있거든요. 저번에 갔었던 뭐 오에도 온센, 그랜드 머큐어 거기 말고도 이제 아직까지 못 가본 곳이 있어가지고 십만 원대에 무제한으로 조식과 석식을 즐길 수 있는, 거기에 이제 무제한 온천까지 할 수 있는 그런 무제한 호텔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호텔이 조금 멀리 있어가지고 가기 전에 점심부터 먹고, 제가 어제 먹었던 곳인데 가성비 좋더라고요. 어제는 카이센동 먹었으니까 오늘은 텐동으로 가보겠습니다.
すいません。失礼いたします。ご注文以上でよろしいですか？
점심은 텐동 세트고요. 구성은 어제랑 똑같은데 다른 게 하나 있다면 이제 생선 대신에 튀김이 올라간다는 거. 구성이 새우 두 개랑 뭐 고추도 있고요, 버섯, 뭔지 모르겠지만 비트도 있고 양파, 그리고 또 하나는 모, 모르겠습니다. 음, 아저씨 튀김 잘하네. 맞다, 요거를 먼저 먹어야 되거든요. 깜빡했네. 와, 진짜 뜨겁다. 저녁이 오늘 무제한 뷔페라서 그냥 점심을 건너뛸까도 생각해봤는데 안 먹고 왔으면 후회할 뻔했어요. 원래 굶고 먹잖아요. 그러면 더 안 들어가는 법이라서 점심을 약간 조금이라도 먹어놔야지 이따가 또 저녁에 많이 먹을 수 있는 거니까. 호텔까지 사 점 오 킬로미터를 걸어가야 되거든요. 이 다이센산 쪽에 있는 거라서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뭐 렌트나 택시를 타고 가는 것 같은데, 대중교통으로 가는 사람은 그러니까 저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 일본이 또 택시값이 엄청 비싸잖아요. 잘못 탔다가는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질 수도 있어가지고 대중교통으로도 갈 수가 있더라고요. 버스 타고 한 시간 와서 또 내려서 걸어가지고 한 시간, 사 점 오 킬로미터만 걸어가면 되니까 또 다이어트 중이라서 가면서 유산소도 하고 또 도착해서 온천하고 또 저녁 많이 먹으면 되니까 교통비도 아끼고 오히려 좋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오늘의 무제한 호텔은 일본에 열 개밖에 없다는 이제 머큐어 호텔. 작년에 갔었던 그 그랜드 머큐어 호텔보다는 이제 한 단계 낮은 등급의 호텔이지만 대신에 이제 저렴하게 일 박에 약간 십만 원대로 예약 가능한 그런 곳입니다. 사람들이 많네요. 다들 차 타고 오셨나봐요. 나만 걸어온 것 같아. 어, 카트도 있네. 공항에서 있는 거 아니에요? 공부하는 데인가? 독서실인데? 대왕의자가 있네요. 뭐야? <laughs> 아니 진짜 큰데? 아, 풍경 보라 그렇게 해놓은 거구나. 근데 그거 치고는 로컬 디스커버리. 아침 아홉 시부터 열두 시 사이에는 커피도 주나봐요. 내일 아침에 먹으러 와야겠네. 약간 이런 식으로 드립커피를 해서 먹는 건가 직접? 어, 재밌겠다. 다 준비되어 있네 이렇게. 오늘의 집은 육백삼십육 호. 열세 키 아니라는 것부터가 일단 고급 호텔이거든요. 가끔가다 열세 키인 데가 많아가지고 방 구조가 그 저번에 갔었던 그랜드 머큐어랑 똑같은 것 같거든요. 똑같네. 거기도 이렇게 생겼거든요. 완전 똑같은데? 간단하게 방 설명을 해보자면 테라스 느낌으로 약간 차타임을 즐길 수 있는, 근데 무려 view가 다이센산입니다. 그 미니 후지산이라고 불릴 만큼 되게 이쁘다고 하는데, 근데 안개가 껴가지고 살짝 아쉽긴 한데 약간 mountain view네. 냉장고도 있고요. 근데 엄청 오래된 것 같은데 막 다 갈라지고. 근데 뭐 냉장고는 있습니다. 어, 뭐지? 물이네? 보통 이런 데 가면 물 없거든요. 막 수돗물 마시라고 아무것도 없는데 어, 이렇게 물병이 있네요. 뭐 전기 포트도 있고. 요즘 이렇게 두툼한 거 없잖아요. 아직까지 좀 아날로그를 좀 중요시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티비도 아날로그고 뭐 화장대도 아날로그거든요. 요즘에 <laughs> 이런 거 없잖아요. 저번에 갔었던 것도 똑같은 거 있었는데 단체로 공동구매했나? 방도 엄청 크고, 그러니까 침대방도 있긴 하거든요. 가격이 똑같은 방인데 또 일본 왔으면 또 Japanese 스타일로 자는 게 또 국룰이잖아요. 이렇게 침구도 다 세팅해 주시고 괜찮습니다.
화장실은 아담하네요. 욕조 있고 뭐 어메니티 있고 비데 있고 그냥 아담한 화장실. 대신에 방은 엄청나게 또 큽니다. 뭐가 되게 많은데요. 이 all inclusive 호텔이라서 십이 층 맨 꼭대기 가면 이 더 라운지에서 술을 준다고 하거든요. 일단 먼저 가서 한 잔 마셔야 될 것 같고, 다음에 이곳에 온 가장 큰 목적, 저녁 식사 다섯 시 반부터 이 주류 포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온천 지하 일 층. 좀 빨리빨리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일 박만 하는 거라서 시간이 금입니다. 산에 있는 호텔이라서 오는 데는 조금 힘들었지만 아 확실히 오니까 괜찮네. 뷰가 진짜 괜찮네요. 술 마시러 가야 돼요. 빨리 마셔야 돼. 다양한 음료수도 있지만 제가 음료 마시려고 이곳에 온 건 아니거든요. 오늘의 목적은 스파클링 와인도 아니고 생맥주. 가볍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걸어오면서 땀을 많이 흘려가지고 보상되는 맛이다. 친환경을 중요시하는 호텔 같아요. 과자를 종이에다가 싸서 먹는 데는 또 처음이야. 방 구경하다가 조금 늦게 올라왔는데 그 사이에 지금 밖에 산을 바라볼 수 있는 창가 자리는 다 없어가지고 이런 거는 사실 먹으면 안 되거든요. 저녁 식사가 메인이라서 제가 함정에 빠지면 안 되는데 조금만, 아직 안주로다가 조금만. 맞다. 그러니까 얼마에 예약을 했냐면 조식하고 석식 포함해가지고 일 박에 십오만 원이었는데 이제 쿠폰이 있어가지고 일 박에 십삼만 원에 예약을 했습니다. 그랜드 머큐어랑 조금 다른 점이 제가 알기로는 그랜드 머큐어는 저녁에 주류 포함이라서 그래서 조금 더 비싸다고는 제가 들었는데 사실 머큐어 호텔도 주는지 몰랐거든요. 근데 오히려 좋아. 오랜만에 힐링 좀 하다 가겠습니다. 저녁까지 한 시간 남아있는데 맥주 마저 마시고 그 사이에 빠르게 온천하고 바로 그 저녁 첫 타임에 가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사람이 많아가지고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스파클링 와인? 이것도 궁금하거든요. 맛만 살짝 볼까요?
머큐 호텔은 전에도 한번 가봤는데 그 온천이 생각보다 괜찮거든요. 약간 독서실 스타일 세면대에서 간단하게 씻고 시일 내에 막 큰 탕이 있고 안에 사우나도 있거든요. 근데 밖에 나가면 그 노천 온천이 있어가지고 거기서도 오 분 동안 그냥 멍 때리다가 옆에 보니까 그 일 인용 동그란 온천이 있더라고요. 거기서도 한 십 분 멍 때리다가 왔습니다. 저녁 먹으러 왔어요. 저녁이 곧 있으면 오 분 뒤에 시작이라서 오픈런 해야죠. 맛있는 거는 누구보다 빨리 먹어야죠. 빠르게 자리부터 일단 맡아두고. 랍스터 크림 파스타? 랍스타는 못 참지. 아, 一つ、いや、お願いします。
大変お待たせしました。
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식이 엄청나게 많아가지고 아직 한 삼분의 일 정도밖에 못 본 것 같거든요. 다 먹으려면 좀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먹고 나서 다른 것도 먹어보는 걸로. 뭔가 허전하다 했는데 술을 안 가져왔네요.
음식 퀄리티가 저번에 갔었던 그랜드 머큐어, 근데 거기보다 훨씬 괜찮거든요. 거기는 생선이 없어가지고 아쉬웠는데 여기는 뭐 참치에다가 새우도 있고 오징어도 있고 먹을 게 많아가지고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 시작은 예, 갓 만든 버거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아시죠? 요런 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다는 거. 그 다음은 교자. 바로 옆에서 철판에 만드시더라고요. 그럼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음, 아예 예약할 때부터 저녁이 포함된 가격으로 예약하면 훨씬 더 싸게 할 수 있는데, 아, 저녁은 무조건 먹어야 돼요. 사실 저녁이 메인이라 저녁이 미쳤네. 무엇보다 주류 포함이라는 거, 요거면 끝났죠. 산속에 있어가지고 접근성이 살짝은 떨어지는데 그거 생각하면 가격이 저렴하니까 충분히 약간 올만한 가치 있거든요. 저렴하고 값 싸고 거기다가 술까지 공짜로 주니까 진짜 행복한 고민이다. 음식이 많으니까 또 맛있는 게 많잖아요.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참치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아직 시작인데 배부르면 안 되는데. 아, 초심 잃은 것 같아. 맥주 마시고 초심 찾겠습니다. 아직 먹을 게 많이 남아가지고, 아, 지금 시작인데 벌써부터 지면 안 되지. 욕심을 조금 많이 부렸더니 아직도 먹을 게 많네요. 다 먹어야지 또 다른 거 먹을 수 있는데. 이렇게 라멘도 만들어 먹을 수 있는데 라멘보다는 뭐 이즈모 소바, 삼 대 소바라고 불리는 이즈모 소바, 어디서 한번 먹어볼까 했는데 여기서 먹어보네요.
다를 게 없는데요? 그냥 똑같은 메밀소바인데? 겨울에 삿포로 가서 먹었던 그 스프 카레가 생각나가지고 한번 가져와 봤거든요. 밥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밥 먹으면 다른 거를 못 먹을 것 같아가지고 스프 커리만 먹겠습니다. 밥은 탄수화물이니까. 음식을 가져오긴 했는데 먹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디저트도 먹어야 되거든요. 아직 후식 먹지도 않았는데 다이어트 중이라 그런가 예전보다는 약해진 것 같아요. 일 년 전에 저는 이러지 않았거든요. 계속해서 먹고 먹고 또 먹고 또 먹었는데 아, 요즘은 못 먹겠어요. 영세계 먹방 유튜버인데 못 먹겠어요. 아, 배불러가지고 못 먹겠어. 여태까지 가봤던 뭐 오에도 온센, 그랜드 머큐어 그런 거랑 비교해봐도 전혀 꿀리지가 않거든요. 아, 오히려 또 주류까지 포함돼서 이 가격이니까 그 중에서 가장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가성비면 요나고 좋네. 아, 요나고 마음에 드는데? 시내에서 가까웠으면 이 가격이 아니었겠죠. 좀 접근성이 떨어지는 대신에 오기만 한다면 어, 되게 좋으니까. 라멘도 궁금해가지고 라멘까지만 먹어보고 디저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삼십 초 하라고 해서 했는데 면이 안 익었는데요? 완전 꼬들면인데? 덜 익었어요. 밀가루 맛 난다. 원래 이런 맛인가? 지금 술을 마셔가지고 모르겠습니다. 뭐 배에 들어가면 똑같겠죠. 내일 배 타면 안 나면 되는 거니까. 디저트도 이 차로 나눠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어, 식탐이 많아가지고 야, 음식을 한번 보니까 눈이 살짝 뒤집혀졌거든요. 근데 많이 담으면 못 먹을 것 같으니까 한번 먹어보고 더 먹을 수 있으면 먹어보는 걸로. 와, 맛있다. <laughs> 아시잖아요. 원래 식사배 따로, 디저트배 따로인 거. 그 저지우유 아이스크림인가? 약간 그 맛 나거든요. 약간 고급지면서 약간 맛있는 소프트 아이스크림? 홈런물 같이 생긴 거. 저번에 얘 먹어봤거든요. 똑같은 메뉴네요. 즉석에서 만들어주는 거다 보니까 맛이 아, 없을 수가 없습니다. 음, 맛있게 먹는 꿀팁. 슈크림이 안에 들어있는데 거기 위에다가 요거 아이스크림을 올리면 맛있는 거에 맛있는 거는 맛이 두 배입니다. 맛이 없을 수가 없죠. 메인 음식도 맛있는데 아, 진짜 디저트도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음, 아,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뭐 유명한 토마토 주스 같길래 또 유명한 거는 또 먹어봐야죠. 토마토 주스인데요? 좀 고급진 토마토 주스? 저녁에 이 정도면 아침도 되게 잘 나올 것 같거든요. 아침도 궁금하다. 저녁에 이렇게 많이 먹긴 했는데 또 아침에 눈 뜨면 또 들어가거든요. 아침 또 먹어야죠. 조식 포함이니까. 어, 쓰러질 것 같아. 지금 맥주 다섯 잔째거든요. 거기다가 이제 와인 한 잔까지 해가지고 거의 지금 섭취량 넘었어요. 거의 치사량에 가까워. 뭐야? 오, 수박 맛있다. 단데요? 어, 달아가지고 맛있네. 배부른데. 아, 먹으니까 계속 들어가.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다이어트 중이라서 참아야 되는데. 아까는 맥주 와인이었다면 이번에는 와인 위스키. 어, 어, 힘들다. 어, 피곤하고 배부르고 어, 다섯 잔 먹었더니 어, 죽을 것 같아요. 밥 먹으러 갑시다. 아침 먹으러 가야지.
큰일 났어요. 아니, 아침도 메뉴가 많아가지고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 어제 저녁에 그렇게 먹었는데 막상 눈 뜨니까 밥이 들어가긴 하네요. 특이하게 김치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조금 담았습니다. 한국인은 또 김치 먹어야 되니까. 괜찮네요. 약간 매콤한 겉절이 느낌인데, 와, 씨. 어우, 조금 맵네. 다음은 이제 직접 만들어 먹는 돈까츠 버거. 내가 돌아가는 거 물어보니까 그 요나고까지 셔틀버스가 없대요. 어제 왔던 방법 그대로 다시 걸어가지고 버스 타고 가야 됩니다. 갈 길이 멀어요. 남만 가야겠다. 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늘따라 많이 안 들어가네요. 어제 저녁에 많이 먹어서 그런가 뱃속에 좀 자리가 부족해요. 맛있는 음식 많은데 내 위장이 감당을 못하네. 하나, 둘, 셋. 뭐, 아, 반숙이네요. 나 흐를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고 그냥 약간 라멘에 들어가면 맛있는 거, 약간 그 반숙 상태. 먹으려고 여행 다니는 입장으로서 남는 게 먹는 거거든요. 느끼해가지고 어, 빵이나 이런 거는 못 먹을 것 같아요. 김치로 마무리해야지.
위에다가 김치 싹 올리면 김치 돈가스. 밖에서 김치 사 먹으려면 한 접시 조금 주는데 한 삼백에서 오백 엔 하거든요. 솔직히 그 돈 주고 먹기에는 아까워가지고, 왜냐면 한국에서는 밑반찬으로 공짜로 주잖아요. 근데 일본은 그런 게 아니니까 온 김에 김치 마음껏 먹고 와야지. 언제 또 올지 모르니까 마지막으로 다이센산 한번 보고 저는 가보겠습니다. 갈 땐 가더라도 요 일 층에 커피 마시는 거 있었거든요. 어, 생각보다 복잡한데? 그대로네. 일 박 이 일 동안 풀코스로 즐긴 것 같아요. 네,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이제 마무리로 커피까지. 원래 좋은 호텔 오면 일 박만 하면 아쉽거든요. 근데 하도 많이 먹어가지고 돌아가도 될 것 같습니다. 진짜 후회 없을 정도로 많이 먹었거든요. 가성비 좋은 무제한 호텔을 찾으신다면 이 머큐어 호텔 완전 추천드리고요. 저는 다시 어떻게 돌아가야 되나 싶은데 뭐 암튼 이번 영상 여기까지 끝!